이제 태백 석탄박물관 이제 우회전을 해서 이제 여기서 한 사 킬로미터 전후 지점이죠?
예.
예, 이제 사 킬로미터 전후 지점이면 어, 우리 남굴사 회원들이 어, 수석동 녹지 현장에서 정말 이제 출발해서 이제 태백시가 운영하고 있는 석탄박물관까지는 이제 사 킬로미터 전후 지점까지 와 있습니다. 아, 지금 그 태백 석탄박물관 쪽으로 들어가는 어, 이 산하의 모습을 여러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 너무나 아름다운 겨울 산하를 아, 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경제성장에 밑거름 역할을 했던 석탄의 본고장 태백 석탄박물관을 오늘 우리 남굴사 요원들이 실질적으로 경도체험 또 장비 부분을 우리가 확인함으로 말미암아 좀 더 녹취에 대한 분석을 가지기 위한 오늘 바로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일 남굴사 송년 그러한 오늘 견학을 오늘 하고 있습니다.
이 킬로미터 앞에서 태백산 도립공원 석탄박물관 방면으로 비보 좌회전입니다. 삼백 미터 앞에서 태백산 도립공원 석탄박물관 방면으로 비보 좌회전입니다.
이제 최종 목적지가 바로 눈앞에 다가옵니다.
잠시 후 비보 좌회전입니다.
아, 오늘 참 하나님께서 너무나 날씨를 좋은 날씨를 주셨습니다.
일 킬로미터 앞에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뭐 영하에 참 엄청난 날씨지만 그런 중요한 것은 어, 눈이 안 왔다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만약에 눈이 왔다면 그 우리 참 노면으로 상당히 어려운 길이라 참 이 먼 길을 올 수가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눈을 주지 아니하셔서 이렇게 참 좋은 날씨 속에 우리 남굴사가 소기의 그런 목적을 이루어갈 수 있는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일 남굴사 송년 탐사가 되시기를 저는 너무나 하나님 앞에 끝까지 기도하겠습니다.
오백 미터 앞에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편이십니다. 지금 석탄박물관을 올라가는 지금 모습입니다. 아, 이 태백산이라 상당히 지금 날씨가 추워서 상당히 날씨가 좀 춥습니다. 지금 추운 가운데서도 석탄박물관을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태백석탄박물관 입구에 예, 남굴사 요원들이 도착을 했습니다. 아, 이른 아침부터 남양주 수석동에서 출발해서 태백석탄박물관, 아, 여러분 세 명의 입장료까지 주차료까지 팔천 원을 주고 저희들이 지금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추위 속에 엉금엉금 걸어오시는 우리 예, 총괄본부장님, 우리 이창호 목사님, 이제 석탄박물관에 들어가기 위한 아, 지금 건물 입구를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아, 남굴사 대표 김진철 목사입니다. 아, 여기가 바로 어, 태백시에서 운영하는 어, 석탄박물관입니다. 오늘 우리 남굴사 요원들이 온 목적이 바로 그 갱도 안에 들어가서 어떠한 장비를 갖고 어, 작업을 했는지, 그 장비들이 지금 이제 북한이 땅굴 굴착의 재래식 공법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어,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장비와 관련된 이 그 소리, 우리가 지금 남양주 수석동에서 어, 지하 십팔 미터에서 녹취하고 있는 그 소리에 대해서 정확한 분석을 우리가 어, 하기 위해서 어, 지금 칠십 년대 사용했던 이 장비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잘 보면 북괴군이 지금 그 땅굴 굴착에 거의 재래식 공법, 우리나라의 칠십 년대에 에, 에, 석탄, 그 탄광에서 사용했던 이 장비들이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저희들이 에, 이해하는데 또 판단하는데 도움이 되기 위해서 오늘 우리 김성식 총괄본부장님과 이창호 목사님 또 남굴사 대표 이 세 분이 태백 석탄박물관에 왔습니다. 이제 우리가 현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경제성장에 밑거름 역할을 했던 석탄의 본고장 태백 석탄박물관을 오늘 우리 남굴사 요원들이 실질적으로 갱도체험 또 장비 부분을 우리가 확인함으로 말미암아 좀 더 녹취에 대한 분석을 가지기 위한 오늘 바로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일 남굴사 송년 그러한 오늘 견학을 오늘 하고 있습니다.
이 킬로미터 앞에서 태백산도립공원 석탄박물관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삼백 미터 앞에서 태백산 도립공원 석탄박물관 방면으로 비보 좌회전입니다.
이제 태백 석탄박물관 이제 우회전을 해서 이제 여기서 한 사 킬로미터 전후 지점이죠?
다음 안내시까지 삼 점 칠 킬로미터 직진입니다.
예. 예, 이제 사 킬로미터 전후 지점이면, 어, 우리 남굴사 회원들이, 어, 수석동 녹지 현장에서 정말 이제 출발해서 이제 태백시가 운영하고 있는 석탄박물관까지는 이제 사 킬로미터 전후 지점까지 와 있습니다. 어, 지금 그 태백 석탄박물관 쪽으로 들어가는, 어, 이 산하의 모습을 여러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 너무나 아름다운 겨울 산하를 이제 최종 목적지가 바로 눈앞에, 에, 다가옵니다.
잠시 후 비보 좌회전입니다.
아, 오늘 참 하나님께서 너무나 날씨를 좋은 날씨를 주셨습니다.
일 킬로미터 앞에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뭐 영하에 참 엄청난 날씨지만 그런 중요한 것은 어, 눈이 안 왔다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만약에 눈이 왔다면 그 우리 참 노면으로 상당히 어려운 길이라 참 이 먼 길을 올 수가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눈을 주지 아니하셔서 이렇게 참 좋은 날씨 속에 드디어 태백석탄박물관 입구에 예, 남굴사 요원들이 도착을 했습니다. 아, 이른 아침부터 남양주 수석동에서 출발해서 태백석탄박물관, 아, 여러분 세 명의 입장료까지 주차료까지 팔천 원을 주고 저희들이 지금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이 추위 속에 엉금엉금 우리 남굴사가 소기의 그런 목적을 이루어갈 수 있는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일 남굴사 송년 탐사가 되시기를 저는 너무나 하나님 앞에 끝까지 기도하겠습니다.
오백 미터 앞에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편이십니다. 지금 석탄박물관을 올라가는 지금 모습입니다. 아, 이 태백산이라 상당히 지금 날씨가 추워서 상당히 날씨가 좀 춥습니다. 지금 추운 가운데서도 석탄박물관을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